이번 코스는 인공지능에 대하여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왜 배워야 하는지, 아니면 전망이나 현재 인공지능에 대한 인식은 어떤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은 인공지능이란 단어에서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? 누군가는 우리 집 책상 위 AI 스피커를, 또 다른 누군가는 영화의 무시무시한 악당을 떠올릴지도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무엇을 떠올리셨든 우리들의 생각보다 인공지능은 자율주행, 의료 분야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. 미래에는 인공지능이 모든 것을 좌우할 것이고 이 인공지능을 거머쥔 사람이 세상을 지배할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들 말합니다. 쿠팡에 조 단위의 금액을 투자한 것으로 유명한 세계적 투자회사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2019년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 한국이 집중해야 할 것이 첫째도 AI, 둘째도 AI, 셋째도 AI라고 이야기했을 정도지요. 실제로 지난 2020년 11월에 열린 그 2021년 ICT 산업전망 컨퍼런스에서 이제 인공지능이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엔진이 되어 전 산업에 적용이 될 것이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현 사회의 경제 혁신이 가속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발표되었죠. 따라서 이제 인공지능이 앞으로 모든 산업의 핵심이 될 것이라는 이야기고 지금 이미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 인공지능 개발자를 꿈꾸며 이 과정을 시작하시는 분도 있지만 대다수의 여러분은 이제 서로 다른 인공지능과 사실 관련이 없는 분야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뭔가 다양한 꿈을 펼치게 될 겁니다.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되고 있는 분야는 점차 넓어지고 있고 정치와 경제, 문화와 예술, 다양한 과학 등 사회 모든 영역에서 적용될 것입니다. 따라서 앞으로는 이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 이 인공지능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사실 전공과 관계없이 우리 모두 인공지능을 공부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까지 이제 인공지능 관련 전반적인 동향이나 이런 걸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 파트부터는 인공지능이 대체 어떤 건지 그리고 무슨 개념을 갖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